자, 송아.
사실 이제 송아 선수는 빠른 볼에 더 강점이 있는데 오늘 이 느린 볼에는 조금 적응이 안 되는 모습인데요. 됐어요. 됐어요.
잘 맞췄어요. 왼쪽으로.
뒤로 갔습니다.
잘 맞췄어요. 왼쪽으로.
뒤로 갔습니다.
좌익수키 넘어갔어요.
네. 삼 루 가야죠. 삼 루.
삼 루 가나요? 삼 루. 김온아 삼 루 노립니다.
됐습니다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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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스톱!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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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아, 아, 와, 너무 미끄러워.
아, 안 넘어가냐? 밥 한 숟갈 안 먹었지?
너무 미끄러워.
밥 한 숟갈 더 먹었으면 넘어가는 거 아니야. 지금 펜스 상단 맞았잖아.